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대성입니다. 오늘은 79번 베토니에 대해서 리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늦었는데요. 제가 보통 아침에 하는데 어제 저녁에 올려놨던 그 바이러스 체크가 끝나질 않아서 그래서 저녁 때 하게 됐습니다. 이 바이러스 체크를 하고서 restart를 안 하면은 화면이 넘어가질 않더라고요. 제가 몇 번 경험해서 이제는 그런 날리지를 갖게 됐네요. 베토니는 이렇게 보랏빛 꽃이 있어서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베토니의 학명은 Stachys officinalis. Officinalis는 오피스라는 것, 그러니까 오피스에 등록이 됐다는 거니까 약효가 있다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약용 부위는 바로 이 보랏빛 꽃, flowering herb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명은 Lousewort, Purple Betony, Wood Betony 이렇게 돼 있고 한글은 뭐 따로 없어서 베토니라고 그냥 썼습니다. 이거는 햇볕이 잘 드는 경사면에서 자생하는 다년생 식물이고요. 줄기는 뭐 1피트 정도까지 자라고 가지가 없이 큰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잎은 양면에 털이 있고 마주나기 형태로 돼 있고 아래쪽은 긴 타원형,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위쪽은 피침형으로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꽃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보랏빛으로 6월에서 8월 사이에 핍니다. 효능은 구충제, 수렴제, 이뇨제, 거담제, 그리고 상처 치료하는 데 좋다고 그러고요. 천식이나 기관지염, 가스마리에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게 바로 피침형이에요. 위쪽에 있는. 아까 밑에 있는 거는 타원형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우려서 먹으면 신경쇠약이나 방광, 신장 개선, 토혈, 발한, 땀이 많이 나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이 이유 없이 부진한 아동은 하루에 뭐 반컵 정도를 음용을 시키면 좋다고 합니다. 정맥류 같은 경우는 정기적으로 복용을 해야 되고요. 달여서는 구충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고 남은 잎은 버릴 게 아니고 폴티스, 그러니까 뭐 석고 뭐라 그러죠? 깁스 뭐 이런 것처럼 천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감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주스는 자상이나 궤양, 염증 치료에 좋다고 그러니까 다니다가 상처가 있다면 이 베토니를 잎을 으깨 가지고 발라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 vein이 뚜렷하게 보이죠? 이건 뒷면이고 앞면도 뒷면만큼이나 이렇게 뚜렷합니다.
우리는 거는 물 한 컵에 하나 혹은 두 티스푼 정도를 넣어서 하루에 한두 컵 정도를 한 입씩 음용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약이 한 입씩 음용하게 돼 있어요. 그냥 꿀꺽꿀꺽 하면은 그 위장을 바로 통과를 해버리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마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경우는 좀 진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반 컵의 물에 두 티스푼. 그리고 이게 좀 씁쓸한 모양이에요. 제가 먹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러니까 꿀이나 뭐 이런 것들을 넣어서 하루에 반 컵, 이것도 한 입씩 음용하시면 됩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음에 225번에 정리를 했고요. 베토니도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인데 어쨌든 오늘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